본 방송 중 나오는 건강 관련 내용은 체질이나 상황에 따라 개인차가 있을 수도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입니다. 2020년 5월 4일 월요일 건강요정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성분들에게 좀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난소암을 의심해 볼 수 있는 증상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난소암은 특히 초기 단계에서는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증상들이 자꾸 반복되거나 지속된다면 난소암을 의심해 보셔야 하겠습니다. 복부의 팽만감 또는 압박감, 또는 복부와 골반의 통증, 잦은 배뇨감 또는 식사 후 배가 가득 차오르는 느낌, 이런 증상들은 난소암이라고 생각하기 쉽지 않은 증상들인데요. 물론 난소암에만 국한된 증상은 아니고요. 여러 가지 다른 질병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드린 복부 팽만감, 압박감, 복부의 통증, 골반 통증, 잦은 배뇨 또는 식후 배가 차오르는 느낌, 이런 증상들이 자꾸 반복되시는 분들은 난소암 의심 증상이 될 수 있으니까요. 계속 지속되시는 분들은 산부인과에 가셔서 자궁 난소 쪽에 CT, MRI 검사를 받아보시고 난소암이 아닌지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난소암을 의심해 볼 수 있는 증상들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여성분들은 꼭 한 번은 기억하고 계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월요일 하루 건강하게 잘 시작하시고요. 건강요정은 내일 아침 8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